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두레마을의 홍영감입니다. 오늘은 조금 별다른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것이 좋겠다 생각되어서 우리 홍영감 시간에 얘기를 나눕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정치계에 매카시 수법이라는 그런 용어가 유행했습니다. 매카시라는 분이 국회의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와 의견이 다른 사람을 그냥 공산주의자로 매도하는 겁니다. 좀 리버럴하고 자유주의적이고 개방적인 사람, 그런 사람들, 저 사람은 communist다, 우리말로는 빨갱이다, 이래 몰아붙여가지고 실각시키는 그런 경우를 매카시 수법이라고 말합니다. 요즘 우리 한국 교회의 교계에 그런 바람이 좀 있지 않나, 좀 염려스러운 바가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어느 사회나 보수가 있고 진보가 있고, 보수와 진보가 경쟁하고 때로는 투쟁하고 때로는 대화하면서 상생하는 것이 건강한 사회입니다. 그런데 이 보수 진보가 서로 적대 세력이 돼가지고 서로 공격하고 무너뜨리려 그러면은 상대방을 무너뜨렸는데 결국은 자해행위가 됩니다. 우리 사회는 보수 우파와 진보 좌파 간의 갈등이 너무 깊어져서 메울 수 없는 그런 깊은 수렁이 되고 있지 않나. 저는 삼십 대 빈민촌에 들어가서 밑바닥 사람들하고 일하면서 또 유신체제에 반대해서 정치범으로 살면서 비교적 진보 좌파 쪽에서 한 십 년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십이 넘어서면서 현실을 알게 되니까 그 보수 우파 쪽으로 의식이 바뀌어져 가더라고요. 정치학에서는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 이십 대의 사회주의 아닌 사람도 바보고 사십 대가 돼서도 사회주의 생각하는 것도 바보다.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
저는 삼십 대에 진보 좌파에 속해 있다가 뭐 제대로 하도 못했습니다만은 뭐 정치범으로 감옥도 살고 매도 맞고 그래 하다가 사십 넘으면서부터 보수 우파 쪽으로 전향한 셈이지요. 그걸 영어로는 convert라 그럽니다. 저는 지금 아주 보수 중에 개혁적 보수 스스로 자처하지요. 우리 사회가 건강해지려면은 보수는 개혁적이고 진보는 합리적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보수는 누리고 베풀지 않고 개혁적이지를 못하고 누리는 데 익숙합니다. 안보는 미국이 해주고 경제는 박정희 이래 정부가 재벌이다 하고 자기는 누리기만 하려 합니다. 베푸는 데 인색합니다. 또 좌파 진보 그룹은 또 너무 합리적이지를 못합니다. 정치계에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보수 우파는 분열과 부패로 망하고 진보 좌파는 자충수로 망한다. 지금 비교적 좌파 진보 그룹이 집권하고 있는데 내가 옆에서 산속에서 가만히 보건대 그만큼 골라서 실수하기도 어렵다. 일부러 안 되는 쪽으로만 애를 써서 하는 것처럼 내가 볼 때는 왜 저렇게 할까? 왜 저렇게 자충수를 많이 뜰까? 합리적 사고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이라 생각돼서 개혁적 보수, 합리적 진보가 서로 상생, 경쟁, 그러면서 정권도 주고받고 사회가 그렇게 균형 있게 나가야 우리 사회가 희망이 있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 서두에 매카시수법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 보수 측에 있는 교인들 중에는 특정인들을 막 매카시 수법으로 몰아붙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뭐 직접 이름을 말씀드려서 좀 부담됩니다마는 손봉호 박사는 북한 다녀오고 했으니 빨갱이다. 또 김동호 목사는 무슨 무슨 속해 있는 거에 이거는 좌익이다. 홍정질 목사는 좌익 중에 좌익이다. 교회 안에 들어온 좌파의 우두머리다. 뭐 이런 식으로 매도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참 그런 말 들으면 내가 마음에 왜 저럴까? 김동호 목사 같은 경우는 내 신학교 후배입니다마는 진실하고 국가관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좀 개방적인 사고를 한다 그래서 자기와 생각이 다르다 그래서 좌익이다, 공산주의 동조자다. 그건 정말로 대책 없는 사고방식입니다. 손봉호 교수 같은 분은 정말 한국교회 양심이라 할 만큼 진실한 분입니다. 이런 분들을 북한 갔다 왔다 그래서 그 무슨 사회주의에 공산주의에 물들은 것처럼 매도한다는 것은 대단히 자신과 한국교회 전체 나아가서 한국 사회에 해로운 거이지요. 우리 사회는 자기와 다른 생각, 그걸 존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뭐 아주 주사파, 김일성 주체사상이 민족의 희망이다. 그 엔엘 그룹 그럽니다. National Liberation. 이건 대책 없지요. 이거는 제거해야 됩니다. 주사파 주체사상을 신봉하는 그룹들이 지금 좌파 정권 안에도 많이 포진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 세력은 제거해야지요. 그러나 엉뚱하게 교회 안에 손봉호 장로 같은 분, 김동호 목사 같은 분, 홍정길 목사 같은, 홍정길 목사님은 씨씨씨 간사 출신으로 김중곤 목사 밑에 훈련받으면서 아주 국가관이 분명한 분입니다. 그런 분을 좌익이다, 북한 동조자다 이렇게 몰아붙이는 것은 한국판 매카시 수법이지요. 이걸 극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좌익 쪽에서도 세종로에서 기도회를 하고 데모에 앞장서는 전광훈 목사를 막 그렇게 목사도 아니다 하고 막 욕을 하면서 매도합니다. 물론 저도 세종로에 나가보니까 전광훈 목사가 막 말을 험하게 하고 품위 없는 말을 많이 하고 해서 저도 만나서 간접적으로 그렇게 하지 말고 좀 고운 말 쓰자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의 진심을, 나라 생각하는 진심을 인정해야지 뭐 나라를 파괴하는 사람처럼 막 몰아붙이는 것, 이런 것도 지양해야 됩니다. 서로서로 간에 이해하고 존중해주고 그러면서 대화할 수 있는, 그래서 교회와 나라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열어나갈 수 있는 그런 풍토, 이천십구 년 지나가기 전에 그런 마음을 새롭게 가지고 이천이십 년에는 양쪽 다 극단으로 흐르지 아니하고 개혁적 보수와 합리적 진보가 상생하면서 나라를 좋은 방향으로 끌어가는 풍토를 이룰 수 있기 바랍니다.